저게 이제 생존자랑 살인마랑 둘 다 이제 끝나고 블러드 포인트 받는 거 100% 증가. 좋아요, 저거. 레더페이스. 솔직히 말해서 왜 카니발 안 한 이유 중 하나가 뚜벅이라. 진짜 초근접 상태에서 진짜 좋은데 그거 아니면은 진짜 구데기라. 뻥이요. 제가 안 그랬어요, 형. 저 아니에요. 제가 안 그랬어요, 형. 미안해요. 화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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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다. 미안해, 미안해, 야마 미안하다고, 야. 화를 내냐 그런다고, 야. 때리겠다 그러다가, 어? 사람 패겠어? 이거 잘 꺾냐, 얘? 뭐야? 안 내릴 거지롱. 스프린트 쓰고 달려. 쟤한테 미안한데 지금 여기 판자 써야 돼. 그렇지. 아, 졸로 가네? 살인마 놀리는 거 재밌다고요? 근데 계속 놀리면은 잡혔을 때 감당이 안 돼요. 아니, 너무 빨리 죽었는데 우리 팀. 왜 이리 빨리 죽었냐? 저쪽에 판자 하나 있더만. 핑크 노예님 고맙습니다. 이게 안 그래도 4대1이다 보니까 왕따 시뮬레이터 게임인데 거기다가 이제 생존자가 살인마 놀리기까지 하면은 당연히 화날 수밖에 없죠. 야, 캠핑하겠다. 여기 가지 맙시다. 시계 없으니까. 가봤자 이득 없고. 캠핑 안 하나? 가볼까? 아, 지키고 있네. 완전히 죽이고 갈 생각인가 보다 지금. <clears throat> 저건 안 가고 발전기 키는 게 이득입니다. 아이고야, 왜 일로 왔대?
토템 터트리면은 좋은 게 그 불토템, 그러니까 불타는 토템 터트리면은 그 살인마 퍽을 없애는 거라. Whisper 있나 보다. 안 떠난다 자리 제발. Oh my god. 아, 이거 어디로 짜냐? 이쪽 판자 있냐? 뛰어. 아, 판자 있네. Good. 나 안 잡겠지, 그치? 초반에 어그로 끌리면, 나 같은 어그로 끌리면 안 좋으니까. 1단계인데도 이 정도면은 뭐 3단계 때 10% 늘어나니까 엄청, 아, 뭐야. 다 애기다 우리 팀. 애기애기하네. 상당히. 여기 하나 있고 저쪽에 하나 있고 작은 집에 판자가 있는지 모르겠네. 3픽이 누구지 근데? 일단 발전기를 조금 돌려놓은, 저쪽에 지금 돌려놓은 사람이 아마 2픽은 아닐 거고. 아, 살렸네. 잘했다. Good good. 3, 4픽 둘 중에, 아유 씨, 한 명이란 소린데. 얘 4픽 잡으러 왔지? 홀리 쉣. 파티가 말이 아니다. 어우 씨. 왜 그래, 야, 야. 어? 야, 정신 차려, 얘들아. 1인분만, 1인분만 나갈 수 있어, 그러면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화이팅. 할 수 있다. 야, 존나 째. 맞으면 안 돼. 하, 다 죽겠네, 이거. 아유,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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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냐. 아, 이거 어떡하지? 무조건 캠핑하는데, 이거는. 지렁이 한 명에다가 갈고리 한 명이면. 캠핑 안 할 수가 없지, 이 정도 갖고.
캠핑 안 하면 자기 손해라. 살인마는. 가지 맙시다. 안 갈게요, 이거는. 프레디랑 마이어스요? 둘이 따지고 보면은 마이어스도 괜찮긴 하고 프레디도 괜찮은데 그냥 다 자기 끌리는 거 먼저 하세요. 근데 저 랭크는 마이어스랑 프레디 둘 다 잘 먹히니까. 근데 이제 고랭크 올라갈수록 이제 프레디는 약간 구데기가 되고 마이어스는 어느 랭크를 가든가 이제 개 14기라. 아, 14기까지는 아니고 평균? <clears throat> 아이고 들켰네 이씨. 아, 어떡하냐 이거. 이거 파티가 너무 망파신데? 이거 이제부터 무조건 따라서 톱질하면 나 무조건 눕는데. 뚜루뚜루뚜 뚜루뚜. 킹크럽기네. 살인마 브루탈 안 키고. 야, 이 판 나갈 수 있냐? 쟤 말라 죽을 때까지 어그로 끌 수 있나 이거? 아, 벽이 낑겨. 아, 씨발. 아! 아, 미친. 가다가 벽에 머리 꿍여버리네, 개꿀. 아, 이걸 어떻게 나가냐. 이거 죽읍시다. 벽에서 죽읍시다, 벽에서.
DJ님 반갑습니다. 아, 칼자 안 되겠는데 이거? Nice. 아, 너 빨리 죽어봐야. 빨리 죽어봐 너. 그렇지. 아, enduring인가? 겁나 빠르네. 작은 집 가본다. 있냐? 아니 이거를, 야, 개꿀. <laughs> 야, 이걸 사네. 야, 씨. 역시 엔티티는 내 편이다. 점이네, 형님. 뭐냐? 누구세요? 아니, 브레뉴도 있고 공구통도 있는데 왜 죽는 거야, 다? <clears throat> 어디 보자. 엔티티님 사랑합니다. I love you.